나도 성격이 스무 살 때까지 이랬었는데 운동 끝나고 바뀌었다. 그렇죠? 그건 무슨 말? 환경이 바뀌어서 바뀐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환경을 안 바꾸고 바꾸려니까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이 아이, 큰 애에게 어떻게 해야 마음 여린 걸 바꿀 수 있을까요? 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물어볼게요. 자, 어머니가 마음 여리다 그랬죠? 네. 자, 여린 친구들 어릴 때 보면서 혹은 본인이 크면서 성격이 이렇게 바뀐 친구 봤나요?
못 본 것 같아요.
그건 없어요?
예.
왜 그러냐? 바꾸려고 안 했잖아요. 근데 이런 친구가 있어요. 정말 소심하고 이런 친구였는데 어느 날 보니까 얘가 특수부대를 갔다 왔어요. 그랬더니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그래서 환경을 말씀하신 거구나.
그쵸. 네.
아.
바뀌잖아요.
네네네.
제 친구 중에서도 이런 친구가 있어요. 정말 어릴 때 아주 소심했었는데 어느 날 바뀌었는데 왜 바뀌었냐 그랬더니 자기가 딱 회사를 들어갔더니 영업사원이에요. 제가 어느 회사에 갔었는데 딴 사람은 전부 다 엘리트처럼 생겼는데 그 사람 일 등은요 아줌마처럼 생겼어요. 근데 그 사람이 얘기하는데 저는 감동을 받은 게 뭐냐면 자기는 갑자기 남편이 육 학년, 사 학년 때 남편이 갑자기 세상을 떠난 거예요. 자기는 아무것도 할 게 없는 거예요. 직장도 안 해봤고 온전히 남편이 갖다 주는 것만 갖고 먹고 살았던 거예요. 쉽게 말해서. 그런데 이분은 자기가 일 등 했던 목표는 뭐냐면 자기는 이거 아니면 죽었다는 거예요. 자기 혼자면 괜찮은데 애들이 이거 아니면 죽을 것 같아서 난 죽기 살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 아무렇지도 않게 말했던 죽기 살기, 그게 사람을 바꾸는 거예요. 그런데 얘가 어, 나 성격 죽기 살기로 바꿔야 돼 이렇게 못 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집안에서 환경을 깔아주는 거예요. 그게 부모예요. 끌어가는 게 아니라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병대처럼 할 수는 없잖아요.
<laughs> 해병대처럼 할 수는 없죠. 그렇지만 무슨 말이냐면 어디 갔어요. 뭘 사러 갔어. 막 놀러 가서 표를 사와야 돼. 누굴 시켜요?
그날을 제가.
지금까지 누가 있어요? 그렇죠. 이제는 네가 아빠 도와줄래?
아.
자, 아빠 아빠 여기 있어. 그럼 아빠 같이 가. 아니야. 네가 아빠 도와줘. 네가 갔다 와. 그럼 거기까지 갈 동안에 가슴이 얼마나 떨릴까요? 잊어버릴 수도 있고 막 조마조마하고 혼자 그럴 거 아니에요. 또 아저씨 이거 아니에요. 다른 거 바꿔주세요. 얼마나 힘들어요. 그걸 아이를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에서는 이미 서열이 정해졌어요. 딱 정해졌어요. 밖에 나갔을 때, 자, 그런 환경적인 것들이 뭐가 있냐는 거예요. 어디 갔을 때 아이가 아빠를 의지할 거냐, 아빠가 아이를 의지할 거냐. 이게 중요하죠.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는 거 들어보셨어요?
네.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 네가 리더해. 그럼 리더가 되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그래서 네가 리더를 해. 그러면 어, 나 리더감이 아닌데 그 다음부터 리더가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하니까 어느 날 뭔가 리더가 되는 거예요. 맨날 아빠 도와 엄마 도와 하니까 얘가 어, 나 안 되는데 여린데 못 돕는데 하다가 어느 날 그럼 어떻게 아빠를 도울 수 있을까 해서 리더가 되고 나면 친구들 관계에서도 완벽한 리더로 만들어지겠죠. 근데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될 건 뭐냐면 우리는 사람을 환경을 통해서 바꿀 생각을 않고 말로 바꾸려고 그래요. 너 어디 가면 씩씩하게 말해. 기죽지 마. 이렇게 해요. 말로는 바꿀 수가 없다는 거예요. 실제 가서 몸으로 체험했을 때 바뀌잖아요. 그거를 해주라는 거예요. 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집 청소, 예.
집 청소, 그렇죠.
동생 어린이집 가방 챙기기.
데려다 주는 거, 챙기기.
예.
네. 요즘 우리 환경이 성격을 바꿀 수 있는 환경이 안 만들어지는 게 세상이 좀 험하잖아요. 네. 딸 키우면 험하죠. 근데 사실은 우리나라가 해외를 다녀보면 우리나라처럼 안전한 나라가 없어요. 그렇죠. 씨씨티비 다 있고 정말 완벽한 나라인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자꾸만 뭐 때문에 이렇게 위축이 돼요. 그 부모의 마음을 먼저 버려야 돼요. 우리나라는 너무나도 안전한 나라다. 자, 이제 만약에 초등학교 갔어요. 그럼 피아노학원 적당히 혼자 걸어가. 학교 웬만하면 걸어가. 근데 많은 엄마들이 학교 앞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데려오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꼭 집에서 태워야 되면, 자, 엄마 여기서 기다릴 테니까 너가 여기서 유치원 끝나면 엄마 보고 있을 테니까 여기까지 걸어와.
항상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저희 때랑 비교하면 안 되지만 네. 저희들 저희가 어렸을 때 보면은 뭐 어머니가 저한테 얘기해 주시기를 제가 세 살 때부터 저는 혼자 나가서 놀았다 하더라고요.
어.
세 살 때였는데 그 뚝방에 가서 개구리 잡아먹고 막 그랬대요.
네, 네.
지금은 사실 아이들 놀이터도 저희는 무조건 이거 행사예요.
없어요. 네, 네.
놀이터를 가려면 엄마 아빠 손을 잡고 가야 되는 거예요.
네. 어.
얘네들끼리 갈 수도 없을 뿐더러 이거 좀 되게 웃긴 얘기인데 현관문을 열고 엘리베이터가 바로 앞에 있는데도 여기까지 세 발짝 거리인데도 아이들은 이게 혼자 자기들끼리 해본 적이 없는 거예요.
네. 어려운. 네네. 우리가 음, 조금 크게 봐라, 넓게 봐라라고 매일 우리가 교육 들었잖아요. 네. 현재 사회적으로 이렇게 매스컴을 보고 계속 그런 우리 애가 밖에 나오면 큰일 날 것 같은 느낌을 들도록 만들어 놔요. 그걸, 그거를 깨고 넓게 보는 사람들만이 성공하는 세상이거든요. 그럼 아이가 아빠, 나 동생하고 놀이터 가서 놀다 올게요 라고 나가도 우리 아파트 너무 안전한 아파트예요. 항상 우리 뇌 속에 각인이 돼서 큰일 날 거야, 나가면 무슨 일 있을 거야 라고 하는 생각이 먼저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관념을 깨고 한번 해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처음부터 안 되면 훈련을 시켜줘. 자, 네가 나가서 엘리베이터 이렇게 열고 여기는 이렇게 놀고, 만약에 문이 잠기면 번호를 몇 번 누르고 이렇게 하고. 제가 일본의 어떤 그 아이들이 직접 유치원을 설계해서 진 유치원이 있어요. 운동장에 가시덤불 같은 것도 막 있고 땅속에 하수도 묻는 그 세멘 관이죠. 큰 관. 그거를 이렇게 T자를 그냥 놔둔 거예요. 그럼 애들이 거기 이렇게 들어가서 놀아요. 상상을 할 수 없는 일이에요. 그 T자 그 세면 거기 부닥치면 어떻게 해요? 우리나라 유치원에 그런 게 있었으면 난리가 났죠. 그래서 내가 아니 이렇게 위험한 걸 놔두면 어떻게 하나 했더니 그분이 하는 말이 유치원에서부터 안전한 걸 조심한 훈련을 시키고 가시덤불 조심한 걸 훈련시키지 않으면 얘들은 바로 사회에 나와서 어떻게 적응하냐는 거예요. 제가 그 말을 듣고 야, 이 참 대단한 교육을 가졌다, 철학을. 유치원 때부터 바로 이 얘기예요. 그럼 우리 아이가 여섯 살인데 집 밖에도 혼자 못 나간다? 그럼 얘가 커서 어떻게 하겠냐는 거예요. 근데 여섯 살짜리가 엄마 동생 데리고 가서 내가 놀이터 놀다 올게요. 그럼 얘는 동생을 자기가 책임져야 될 거 아니에요. 얼마나 책임감 이런 게 따르겠어요. 이게 마음이 바뀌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한번 실천을 해보라는 거예요. 계획을 세워서 아내와 같이 이야기를 한 뒤에 그래 우리 아이 프로젝트 마음 여린 거 바꾸기 프로젝트 해서 몇 가지를 정하는 거예요. 혼자 슈퍼 가서 뭐 사오기, 동생하고 놀이터 가서 삼십 분 놀다 오기. 나중에는 혼자, 동생 의지하지 않도록 혼자 가서 뭐 하기. 프로젝트를 하나하나 해보면 지금 아이가 큰애하고 작은 애 서열만 정해줬는데도 완벽하게 아이가 정리가 되듯이 또 하나의 정리가 돼요.
이게 교육이네요.
그러면 우리가 한글, 영어, 수도 중요하지만 연, 현재 아이들은 뭐 어려서부터 영어 노출되잖아요. 노출 안 되는 게 뭐냐는 거예요. 지금 말한 이 부분. 이게 뭐냐? 사회 살다가, 사회생활 하다가 힘들고 어려울 때 이 정도야. 뭐 나 어렸을 때 혼자도 놀이터 갔는데 뭐 이런. 운동할 때 힘들지 않았어요?
힘들었죠.
엄청 힘들었죠. 사회생활 하다 힘들면은 그때 운동할 때 생각 안 해? 야, 내가 그때 그것도 참았는데 뭐 하죠. 우리 아이에게는 그런 기회가 있나요? 소중한 거를 왜 못 넣어주냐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부터 제가 숙제를 드릴 거예요. 아이 혼자 독립을 했을 때 내가 중고등학교까지 그 다음에 대학까지 쫓아다니면서 해줄 수는 없다는 거죠. 스스로 본인이 그 환경을 이겨나갈 수 있는 것을 지금부터 시켜야 되는데 모든 사람은 아유, 크면 알아서 해. 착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 집 환경에 맞도록 계획을 세우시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맞도록 하나하나 실천을 세워서 프로젝트는 우리 아이 성격 바꾸기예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보통 사람이 이런 거를 알, 알지만 내가 우리 애를 너무 좀 오냐오냐 키우는 거 아닌가? 하지만 그냥 스치고 지나가고 지나가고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다 어느 날 잘못됐을 때 그때서 땅을 치고 후회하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뭐 아직 아이가 어리니까 충분히 바꿀 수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계획을 세워서 실천하시면 되는데 아이가 혼자 섰을 때 당당하게 갈 수 있는 사람을 만들어주는 아빠가 진짜 아빠 아니겠어요?
제가 바뀌어야 되는
<laughs> 그렇죠.
환경이 곧 저네요.
그러면 그래서 엄마와 아빠가 바뀌지 않는 집의 아이는 절대 바뀔 수가 없어요. 아빠 나 내성적인데 나 좀 바꾸기 위해서 아빠 이제 저 타치하지 마. 저 혼자 나갈게. 이런 애가 있냐고요. 자, 이제 이제 우리가 한번 실천을 해봐서 어, 한 다음에 이제 그럼 아이가 또 어떻게 그 거기에 딸린 이제 문제점들이 있을 거예요.
네.
큰 애는 혼자 자나요? 같이 자나요?
그 엄마, 딸 둘 이렇게 셋이 자고, 예.
예.
저만 따로 첫째를요.
그 얘는 이제 얘는 혼자 재워야 돼요. 예. 근데 가장 쉬운 게 이제 혼자 재우는 거거든요. 그 혼자 재우는 것도 못하면 어떻게 밖에 혼자 내보내요? 작은 것부터 이제 실천을 하는데 혼자 재우는 것부터 하는 거고요. 그럼 혼자 자는 건 뭐 독립심이잖아요. 근데 집안 청소는 다 사람들이 있으니까 자기가 청소만 해주면 되지만 혼자 자는 혼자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려울 때는 자, 이리 와. 그러면 엄마가 같이 자줄게. 그 대신 얘가 이제 일곱 살 될, 되고 여섯 살 되면 이제 약정을 하는 거예요. 여섯 살부터 일곱 살부터 혼자 자는 거야. 마음의 준비를 시키고. 얘는 혼자 자는 게 제일 힘든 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혼자 자면 엄마하고 같이 자자. 그럼 이제 얘가 잠들면 엄마가 오죠. 그럼 또 자다 말고 깨서 또 와요. 또 하고 이제 이렇게 반복적으로 해서 육 개월 정도로 훈련을 시켜서 혼자 자는 거 하나 만드는데 육 개월이에요.
제가 바뀌는 게 교육의 시작인 것 같습니다.
네. 아, 예.
예.
<laughs>
아 진짜 좀 닭살이 좀 돋았어요.
네.
잘하고 있다고까지는 아니었는데 어, 이 정도면은 그래도 잘 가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었거든요. 네. 너무 제가 이러고 지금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 아이들한테 책임감을 줘서 우리 집 안에서부터 아이들이 좀 이렇게 할 수 있는 환경을 바꿔준다는 얘기가 너무 크게 좀 와닿았어요. 예.
지금 청소년의 문제 있는 아이들이 부모 상담해 보면 어렸을 적에 저는 아이를 문제 있는 애처럼 키웠어요 라고 하는 사람은 없어요. 저는 그게 최선을 다해서 우리 아이를 사랑하는 건 줄 알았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지금 많은 부모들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정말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 한 번쯤 뒤돌아봐야 되거든요. 냉정하게. 근데 내가 얼마나 사랑하느냐로다가 그걸로 끝이라는 거죠. 얼마나 사랑해요. 정말 내가 누가 오면 혹시 넘어지면 이 정도까지 사랑하는데 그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늘 한번 혹시 우리 가정도 혹시 이런 사례가 있지 않을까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혹시 이런 사례가 있다면 여러분들도 함께 한번 바꿔서 우리 애가 어디 가든 당당한 리더가 되도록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예, 예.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까지 인간수업의 홍양표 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인간수업의 홍양표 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